아, 이러면 안 돼. 종국이 형한테는 오빠가 너 놔줬다고 얘기하지 말고.
제가 정말 도망쳤다고 할게요.
오빠한테 연락처 꼭 알려줘, 알았지?
알겠어요.
약속.
약속.
어디든 다녔지 난 부럽지 않게 팔짱을 끼고 한 장의 사진에 추억을 담고 밤잠을 설쳐가며 서로를 알아가고
도망가 빨리! 도망가 빨리!
세상의 아름다운 세월 채워줘도 부족했던 사람 다시 태어나도 만나고픈 사람. 하지만 세월 앞에서는 역시 서로의 욕심을 이기지 못해 욕실에
그때 부금이 뭐였냐면 헤어지지 못하는 여자, 기억나지? 내가 한 번 더 놔준 거, 그지?
어.
나 약속했는데.
나 계속 고개도 못 펴고 이러고 있었어.
아, 왜 밥은 먹었어? 밥도 안 먹었어? 아이고, 짜장면이라도 시켜주면 좋은데.
내가 여기서 짜장면 더 촬영할 거라고 생각 안 해?
아, 그래도 밥은 먹어가면서 숨어야지. 야, 그럼 지호야. 아, 지호야. 어. 안녕. 아! 야! 야, 자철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자철아! 야, 잠깐만! 야, 송지효, 너 이러... 너! 야, 잠깐만!
이제 그만 헤어지세요.
아, 5분만 있다 뜯어도 되잖아. 내가 지금 옛날 추억 얘기하면서 지금.
종국
종국이 혼자 싸고 있어.
갈게. 강개리.
됐어, 아, 삐졌어.
삐지지 마.
아, 늘 이런 식이잖아.
아, 너.
3년 반째.
화해하자.
아, 됐어. 오늘은 안 되겠어.
빨리 와, 화해하자. 우리 처음에 했던 그 노래 깔아주세요. 헤어지지 못하는 여자.
3년 반째?
3년 반째.
어디 있어요?
저쪽 건너편에 살는데. 저쪽 밑에 저기 있잖아.
저기 있구나. 저기 있어.
우리가 여기 있으면 오히려 지호가 저기 지호야, 애들 왔으니까 꼭 숨어 있어 지금.
아까 거기에 있을게요.
<laughs> 형, 지성이 형, 근데 아까 설리랑 있을 때 저 6층에 있을 때 보였어요? 설리 씨 이렇게 있을 때? 저 설리 씨 봤는데 눈 마주쳤는데 눈 마주쳤나 확인하느라. 아, 저기 있네. 나는 빠르니까.
그래서 가만히 있어봐. 아.
저기 힘도 조금씩 맨날 구석에 들어가 있어요.
어드밴티지, 어? 아, 뭘? 아, 뭘? 아, 뭘?
긴장하세요. 긴장하세요.
당황하셨어요?
긴장하세요. 형, 그런 모습 처음이에요?
아, 나 이거.
야, 진짜.
아, 나 이거.
야, 진짜.
아, 나 진짜 웃긴다.
지금 뒤에 가서 도와줄까?
야, 좀 조심해. 야, 좀 조심해. 잠깐만, 잠깐, 타임, 타임, 잠깐만요. 아, 둘이 무슨 어린애들
뭐하는? 아니 왜 이렇게 파닥파닥 소리가 나 이쪽에서?
둘이 계속, 아니, 뭐 하는 거야, 둘이?
아니 이거 파닥파닥 소리가 나.
아니, 진짜 웃겨가지고 내가 보다가.
괜찮아?
아, 이거 뭐 하는 거야? 둘이 계속, 이거 뭐 하는 거야?
아, 조금만 나가요, 조금만 나가요. 아, 조금만 나가요, 조금만 나가요. 아니 어디까지? 아니 어디까지?
조심해. 조심해.